어, 음란물을 제조, 유포, 게시를 한 거죠.
배우 문성근 씨가 국정원의 블랙리스트와 관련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수준이 일대와 같은 것이 아니었나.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직접 소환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이 만든 문학계 예술계 블랙리스트의 실체가 드러났고요. 검찰 수사 시작이 됐습니다. 어제 피해자 가운데 첫 번째로 배우 문성근 씨가 참고인 조사를 받고 왔는데요. 특히 문성근 씨의 경우는 이미지를 실추시키기 위해서 문성근 씨 얼굴이 들어간 음란물까지 만들어서 배포한 게 알려졌죠. 본인도 놀라고 국민들도 놀랐습니다. 어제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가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직접 소환되길 바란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던 배우 문성근 씨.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문성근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 뭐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오전 열한 시에 들어가서 오후 한 여섯 시 반에 나오셨으니까 일곱 시간 넘게 받으셨네요.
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한테 뭐 물어볼 게 많았던 거죠.
음. 예, 예.
그 음란 사진 말고도 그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이, 이즈음에 제가 이제 그 정당 혁신과 통합을 위해서 국민의 명령이라는 운동을 했었는데요.
음. 그렇죠.
그 운동을 와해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공작을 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 이제, 어, 뭐 종북으로 몰아라, 그 다음에 찌라시에 넣어라, 그 뭐 어버이연합을 동원해서 시위를 해라,
어... 그 앞에 가서 시위해라, 뭐 이런.
그런 거죠. 그런 식의 공작이 여러 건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어제 충격받으신 건 어떤 거였습니까? 어제 이렇게 모르고 가셨다가 사실 이것저것 다 조사를 받으신 건데.
어, 물론 그런 거죠. 사진보다야 더 충격적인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 어버이연합에게 뭐 이 회 시비를 시키고 돈을 얼마를 준다, 이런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
음란 사진.
그러니까 그동안 그 어버이연합이 국, 그 돈을 받으면서 할 것이다라고 짐작을 했는데 그게 국정원 문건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 거죠.
어. 예, 예. 그때 어버이 연합에서 나와서 뭐라고 시위했던 거 기억나세요? 무슨 뭐 문구라든지.
어, 뭐, 저, 종북 발갱이 북한 가라, 뭐, 또는 저, 내란 선동하는 문성근을 구속하라, 이런 식의 시비들이었죠.
종북 발갱이. 그런 내용들. 그게 다 돈 받고 한 거였다는 게 국정원 문건을 통해서 어제 확인하고 돌아오신 거군요.
네. 그런 거죠.
다른 것도 아니고 연예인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오르고 음란 포스터에 얼굴이 합성된 주인공으로 검찰에 조사받고 오신 그, 그 기분은 이거 뭐 참담이라고 짐작하면 맞습니까?
어, 참담, 예, 뭐 더, 아, 그 단어를 못 찾겠어요.
하하하.
그러니까 어, 대통령 직속 기구인 국정원이고 그 국정원이 내부 결재를 따박따박 받으면서 공작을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데 그, 그런 음란 사진을 마, 만들어서 배포를 했다는 게 도무지 믿어지질 않고 이, 그 정말 국격을 단시간 안에 굉장히 드높이 휘날리셨다.
예. 아,
네, 이명박 대통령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이, 이 몰랐을 리 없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
그러니까 법적으로 뻔한 거기 때문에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을 소환 조사해야 된다.
음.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주장을 했지요.
몰랐을 리 없다라고 지금 말씀하셨는데, 근데 측근 정두언 전 의원 말을 들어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은 자신의 흔적을 잘 남기지 않는 사람이다.
네.
그래서 개입의 증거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대통령께 문건으로 보고된 것들은 남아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것만으로도 일단 소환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어제 검사한테 좀 건네보셨습니까?
그 사건 전모에 가깝게 찾도록 성실하게 노력을 하겠다.
노력하겠다. 아, 도대체 국정원이 왜 그렇게, 지금 우리 말 이야기 나눈 것처럼 왜 그렇게 치졸한 방법까지 썼을까요?
그 뭐 대중심리학을 연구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목적한 바가 있었던 거 실질적으로 효과를 거둔 측면도 있고요.
아, 효, 효과를 거둔 측면도 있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그 제 경우에 그 이천십이 년 사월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었는데 그 직전에 이제 그 관변단체들이 저를 그 뭐 내란 선동 이런 걸로 어, 고발을 했고요.
예. 예. 음.
그 고발하라는 것도 국정원의 지시였고 공작이었고 선거가 끝난 다음에 불기소 처분을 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무혐의 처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치적인 선전 효과는 충분히 거둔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 고소도, 관변단체의 고소도 국정원 문건에 있었습니까? 어제 확인하신 거예요?
네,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를 둔 김여진 씨가 걱정이 된다 이런 말씀하셨던데.
어, 그냥 계속 그러더라고요. 이게 국정원이 했단 말이죠. 국정원이 했단 말이죠.
음.
그러더라고요. 그게 한번 뭐가 올라가면 아무리 삭제해도 계속 남아있잖아요.
예. 인터넷이란 게 그렇지. 계속 퍼져나가니까.
네. 네. 그러니까 그 자녀를 생각할 때 제가 다 저 소름이 돋습니다.
예. 그러게 말입니다.
자녀가 지금은 어려서 뭐 검색을 못 해볼지 모르지만 조금 지나면 시작할 텐데
음. 예. 음.
마음이 아프네요. 배우 김규리 씨에 대해서도 어제 많이 안타까워하셨어요. 그 어떤 점이 그렇게 김규리 씨 생각하면은 선배로서 먹먹하세요?
배우 일생을 보면 이십, 삼십 대에 연기력도 키우고 부지런히 자기를 알려서 입지를 확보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런데 그분은 한창 알리고 연기력을 키우던 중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들어가면서 그 멈췄기 때문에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받은 셈이죠.
예. 예.
댓글 공작단의 공격을 굉장히 심하게 받았거든요.
그 김규리 씨가 그, 저, 어, 피디수첩 광우병 이야기 나온 후에 촛불 국면에서 자기 목소리 냈던 거, 그게 이제 문제가 된 거였죠.
그렇죠. 그 딱 한 줄 쓴 거 갖고 지금 그랬는데 그때 공작조가 만들어냈던 논리가 아직도 잔상으로 남아있어서 이번 블랙리스트가 발표됐는데 또 공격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번에는 공작조가 아닌데도 일반, 일반인들 머릿속에도 뭐가 남아있는 거예요.
일, 그게 남아있다는 거죠. 그게 풀리질 않으니까 지금도 당한 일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든 또 공격을 할 것이다라는 그 공포가 있는 거죠.
트라우마가 아직도 있는 거네요. 아직도.
그렇죠.
십 년이 지났는데도. 예.
그러니까 그 블랙리스트 처음에 발표됐을 때 그렇게 울더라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기자가 전해주는데, 예, 저랑 통화하면서도 울대요.
김규리 씨가. 아이고, 그랬군요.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선배님, 그러면서.
아우, 아우, 그냥 펑펑 울었다고 하는 얘기, 얘기 전해들으니까 마음이 많이 아픈데, 이런 피해자가 밝혀진 것만 여든두 명입니다. 지금 드러난 것만 여든두 명입니다. 예. 엠비, 정부, 원세훈 이 사람들을 상대로 민형사상 소송을 진행할 예정이시라고, 이거는 확정을 하신 겁니까?
네. 네, 확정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그 명단에 있는 분들에게 일일이 연락은 안 하고 있는데요. 한 오, 육 명 정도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요.
어.
그러면,
아, 그래요? 김미화 씨는 이미 저희 프로그램에 나와서 의사를 밝히셨고, 또 누가 있습니까?
네네.
의사 밝히신 분이?
음, 아, 뭐, 본인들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라서 제가 공개하기엔 좀, 네.
그렇군요. 김미화 씨, 문성근 씨 포함해서 대여섯 명 정도는 이미 의사를 밝힌 것으로. 채동욱 전 검찰총장도 나도 돕고 싶다, 어, 변론을 맡고 싶다 이런 의사를 지난주에 피력했었는데 혹시 그 부분은 어떻게 얘기가 되고 있나요?
네. 그것도 사실은 가까운 기자로부터 들은 거라서 채동욱 변호사한테 직접 들은 게 아니라서 확정된 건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그렇군요.
근데 그런 의사를 밝히셨다는 건 전해 들었어요.
예, 예. 무엇보다도 엠비, 이명박 전 대통령을 꼭 소환 조사해서 죄값을 물어야 된다는 입장은 분명하신 거죠?
아, 그렇죠. 이게 이명박 대통령의 결심 없이 이루어졌을 리가 없는 거잖아요. 원세훈 씨가 뭔 영광을 보려고 혼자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음. 아, 근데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입장이 나왔어요. 지금 이게 치졸하게 정치 보복하고 있는 거다. 국정원의 자료를 이렇게 뒤지는 건 이건 국정원법에도 어긋나고, 어, 해선 안 되는 짓이다라는 입장을 어제 냈습니다.
네. <laughs> 어, 어거지로 없는 혐의를 조작을 해서 그거를 야비하게 흘려서 명예를 훼손해서 피곤하게 만드는 것이 정치보복일 수 있, 있죠.
예. 음.
그런데 이거는 명백한 위법, 네, 그것이 밝혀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정치보복이겠습니까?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배우 문성근 씨, 예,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얼마 전에 드라마 끝내셨죠?
네, 그랬죠.
아니, 배우 불러다가 영화 얘기 드라마 얘기는 하나도 못하네요. <laughs> 아이고, 레드카펫에 서야 되실 분이 검찰청 포토라인에 서시고 <laughs> 기막힌 일이에요, 생각해보면.
네, 그, 이번에 이제 복귀하면서 배우로 복귀해서 참 행복하다, 이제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끝나자마자 사진이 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불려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검찰청 포토라인보다도 이제는 레드카펫에서 자주 뵐 수 있기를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엠비 블랙리스트의 피해자로 어제 검찰 참고인 조사를 받고 왔습니다. 배우 문성근 씨였습니다. 어, 문성근 씨 얼굴이 들어간 음란물까지 만들어서 배포한 게 알려졌죠. 본인도 놀라고 국민들도 놀랐습니다. 어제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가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직접 소환되길 바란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던 배우 문성근 씨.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문성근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 뭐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오전 열한 시에 들어가서 오후 한 여섯 시 반에 나오셨으니까 일곱 시간 넘게 받으셨네요.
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한테 뭐 물어볼 게 많아.
음,
뭐 또는 저 내란 선동하는 문성근을 구속하라 이런 식의 시비들이었죠.
빨갱이. 그런 내용들. 그게 다 돈 받고 한 거였다는 게 국정원 문건을 통해서 어제 확인하고 돌아오신 거군요.
그런 거죠.
다른 것도 아니고 연예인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오르고 음란 포스터에 얼굴이 합성된 주인공으로 검찰에 조사받고 오신 그, 그 기분은 이거 뭐 참담이라고 짐작하면 맞습니까?
어, 참담, 예, 뭐 더, 아, 그러니까 단어를 못 찾겠어요. 그러니까 어, 대통령 직속 기구인 국정원이고
예.
어, 음란물을 제조, 유포, 게시를 한 거죠.
배우 문성근 씨가 국정원의 블랙리스트와 관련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수준이 일대와 같은 것이 아니었나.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직접 소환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이 만든 문학의 예술계 블랙리스트의 실체가 드러났고요. 검찰 수사 시작이 됐습니다. 어제 피해자 가운데 첫 번째로 배우 문성근 씨가 참고인 조사를 받고 왔는데요. 특히 문성근 씨의 경우는 이미지를 실추시키기 위해서 예,
했던 거죠. 그 음란 사진을 말고도 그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이즈음에 제가 이제 그 정당 혁신과 통합을 위해서 국민의 명령이라는 운동을 했었는데요.
음. 그렇죠.
그 운동을 와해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공작을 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 이제, 어, 뭐 종북으로 몰아라, 그 다음에 찌라시에 넣어라, 그 뭐 어버이 연합을 동원해서 시위를 해라,
어... 그 앞에 가서 시위해라, 뭐 이런.
그런 거죠. 그런 식의 공작이 여러 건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어제 충격받으신 건 어떤 거였습니까? 어제 이렇게 모르고 가셨다가 사실 이것저것 다 조사를 받으신 건데.
어, 물론 그런 거죠. 사진보다야 더 충격적인 게 어디 있겠습니까?
아, 음란 사진.
근데 그 어버이 연합에게 뭐 이 회 시비를 시키고 돈을 얼마를 준다, 이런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 그 어버이 연합이 국, 그 돈을 받으면서 할 것이다라고 짐작을 했는데 그게 국정원 문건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 거죠.
어. 예, 예. 그때 어버이 연합에서 나와서 뭐라고 시위했던 거 기억나세요? 무슨 뭐 문구라든지.
어, 뭐, 저 종북 빨갱이 북한 가라.